컴퓨터 수리는 복잡해 보여도 알고 보면 단순한 원인의 반복입니다. 그 원인과 증상을 정확히 아는 것, 그게 수리의 시작입니다. 컴퓨터 수리, 알고 나면 더 쉽다. 컴퓨터는 대한민국 기준 거의 1인 1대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삶 곳곳에 자리 잡은 이 전자기기는 편리함을 주지만 언제든지 고장이라는 문제와 마주할 수 있죠. 이 글에서는 컴퓨터 고장의 주요 증상, 원인, 해결 방법까지 최신 기준에 따라 정리해드립니다. 컴퓨터 고장의 유형은 고장은 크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드웨어 고장. 컴퓨터는 복잡한 부품의 집합체입니다. 기본 구성 부품으로는 파워, 메인보드, 램, 그래픽카드, 저장 장치, 케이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요 부품 고장 증상으로는 파워 서플라이는 전원이 안 들어오거나 켜졌다 꺼진다면 전압이 약해 전력 공급이 불안정한 겁니다. PU는 무한 재부팅, 연산 오류, 블루 스크린이 반복되면 또 불량일 수 있습니다. 포맷 후 점검이 필요합니다. 메인보드는 비품, 바이오스 무한 진입, 부품 인식 오류가 나타나면 메인보드 이상일 수 있습니다. 램은 비품, 부팅 실패, 블루 스크린은 램 접촉 불량이나 쇼트 증상입니다. 그래픽카드는 화면이 깨지거나 줄무늬, 해상도 오류가 있다면 그래픽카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저장장치는 부팅 불가, OS 인식 안됨, 블루 스크린이 뜬다면 저장장치 이상입니다. 케이스 및 포트는 전원 버튼이나 USB 포트가 안된다면 메인보드 연결을 확인하세요. 주의할 점, CMOS 배터리인 수은전지는 바이오스 저장 칩이 아니라 날짜, 시간 유지 기능만 수행합니다. 바이오스 업그레이드는 잘못하면 부팅 불가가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제조사 정식 툴을 사용하세요. 두 번째, 소프트웨어 고장, OS 문제. 1. 윈도우, 리눅스, macOS 등 사용 중 오류. 2. 악성 코드 감염, 시스템 파일 손상으로 부팅 오류. 해결법으로 윈도우 재설치 또는 복구 모드를 활용하는 겁니다. 바이오스 문제. 1. 메인보드 내장 프로그램, ROM 칩의 저장. 2. 펌웨어 손상 시 부팅 불가. 3. 잘못된 오버클럭, 사용자 설정 실수로 고장 빈번. 바이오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조사 AS 또는 정식 복구 툴이 꼭 필요합니다. 초보자가 할 수 있는 간단한 점검, 전원 꺼짐, 화면 안 나옴 시 전원 플러그 완전 제거, 램, 그래픽카드 분리 후 재장착, 접촉 불량, 정전기 쇼트로 인한 인식 문제 해결 가능합니다. 컴퓨터가 뜨거워졌다. 청소 시기가 도래한 거고 먼지로 인해 쿨링 성능 저하되면 부품 보호 차원에서 자동 종료가 발생합니다. CPU, GPU 온도가 95도 이상 도달 시 꺼짐 현상은 내부 청소 및 써멀 재도포를 권장합니다. 수리가 아닌 부품 교체가 필요한 이유. CPU, 램, SSD 등은 나노 공정 기반 정밀 부품으로 수리가 아닌 교체가 원칙이며 일부 부품은 수리가 가능하지만 일반 사용자는 접근 불가능합니다. 컴퓨터 수리, 알고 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이해하고 증상에 맞게 대응하면 많은 고장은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만 부품 고장이나 데이터 손실처럼 민감한 문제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컴퓨터가 갑자기 꺼지거나 화면이 안 뜨거나 수리나 점검이 필요하신가요? 18년 경력의 출장 수리 전문 브랜드 컴닥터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 문의하세요.